그리고 그 기업의 전통적인 경영 모델, 기업의 기업가, 전통적인 기업관에서 벗어나고 새로운 어떤 경영 모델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여기서 살펴볼 수 있는 주주 중심의 경영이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전통적인 관점에서의 기업에 대한 관점이 되는 것인데요. 이런 전통적인 기업의 관점인 주주중심의 경영과 진성 ESG 실천을 위한 이해관계자 경영이 어떤 차원에서 큰 차이가 있는가 살펴보는 시간을 간단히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경영 모델은요, 기업의 목적, 사회적 책임의 범위, 그 다음에 인간을 바라보는 관점, 여러 많은 관점에서 큰 차이가 있는 그런 경영 모델이다 볼 수가 있는데요. 전통적인 경영 모델을 할 수 있는 주주중심의 경영에서는요, 기업의 목적을 주주를 위한 이익 극대화라고 보는 것이기 때문에 기업의 사회적인 책임을 아주 협소하게 주주에 대한 경제적인 책임을 협소하게 정의를 내리고 있죠. 반면에 이해관계자 경영에서는요, 기업의 목적을 여러 많은 이해관계자들의 이익의 밸런스를 추구하는 것이 기업의 목적이다라고 보는 것이기 때문에 기업의 사회적인 책임의 범위가 주주를 포함한 여러 많은 이해관계자들로 확장이 되어 있죠. 그리고 주주 중심의 경영에서는요, 인간을 어떻게 바라보냐면 신고전주의 경제학에서 인간을 바라보는 관점을 그대로 수용을 해서 인간을 경제적 인간으로 협소하게 정의를 내립니다. 여기서 말하는 경제적 인간이란 인간은 사회에서 동떨어진 채 나홀로 존재하면서 오직 이기적으로 경제적 쾌락만 지향하는 존재가 꼭 경제적 인간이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경제적 인간으로 기업 경영을 바라보게 되면요, 경영 시스템 자체를 이런 관점에서 이제 경영 시스템을 설계할 수밖에 없는 거죠. 반면에 이해관계자 경영에서는 주주중심의 경영에서와 달리 인간을 바라보는 관점이 상호적 인간 혹은 다면적 인간으로 인간을 바라봅니다. 여기서 말하는 상호적 인간이란 인간은 사회적 관계성에서 동기유발이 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때로는 타인과 경쟁을 하고 때로는 타인과 협력하는 그런 관점에서 인간이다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서 말하는 다면적 인간이란 단순히 경제적 쾌락만을 지향하는 존재가 아닌 삶에 대한 의미, 보람, 가치, 신념 등에 따라서 동기유발이 되는 그런 다양한 차원에서 인간이 동기유발이 된다라고 보는 그런 관점에서 인간이기 때문에 주주 중심의 경영과 다른 관점에서 인간을 바라보기 때문에 경영 시스템의 방향성과 지향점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주주 중심의 경영과 이해관계자 경영은요, 경영 전략과 윤리의 관계에 있어서도 보는 관점이 다릅니다. 주주 중심의 경영에서는 전략과 윤리가 분리가 된다라고 주장하지만 이해관계자 경영에서는요, 경영 전략이 곧 윤리다라고 주장을 하죠. 그리고 주주 중심의 경영에서는요, 기업의 지배구조에 대한 관점에서도 이해관계자 경영과 다르게 살펴보고 있는데, 여기서 말한 지배구조란 여러 많은 논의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뭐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지배구조란 기업의 주인은 누구냐, 그리고 기업의 최고 의사결정 기구를 할 수 있는 이사회는 도대체 누구를 위해서 어떠한 역할을 수행해야 되느냐와 관련된 논의로 정의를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관점에서 주주 중심의 경영과 이해관계자 경영은 다른 관점에서 살펴보고 있는 것인데 그 다음 페이지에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주 중심의 경영에서는요, 기본적으로 기업의 주인은 주주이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board of director는 최고 의사결정기구인 이사회를 말하는데, 이사회는요, 주주를 위해서 의사결정을 내야 될 뿐만 아니라 주주의 이익 극대화를 위해서 경영진을 관리 감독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죠. 반면에 이해관계자 경영에서는요, 기업은 오직 주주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종업원, 지역사회, 협력업체, 그 다음에 의인화할 수 있다면 자연환경 등의 이익의 밸런스 혹은 공정공생을 위해서 기업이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최고 의사결정 기구를 할 수 있는 이사회는요, 주주, 그 다음에 종업원, 협력업체, 지역사회 등 간의 상충한 이해관계의 혹은 갈등을 조정하기 위해서 이사회가 중요한 역할을 수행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죠. 따라서 정리해보면 전통적인 경영의 모델을 할 수 있는 주주 중심의 경영과 이해관계자 경영요, 지배구조 혹은 이사회가 어떠한 역할을 수행했느냐와 관련돼서도 큰 차이가 있는 그런 경영 모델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